자, 김창옥 선생님의 또 이 한국적이지 않은 표정과 함께 들어볼 수 있는 멋진 강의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 후후후후. 아니, 그렇게.
제가 친구가 사실 많지 않습니다. 제가 사람을 많이 만나지 않습니까? 사실은 저는 이렇게 친구는 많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랑 이제 친한 몇몇 분들이 이제 이렇게 조금 사실은 계십니다. 그런데 주로 저보다 나이가 많은 형들입니다. 왜냐하면 형들이 비교적 돈이 있기 때문이죠. 물론 돈 없는 형도 있습니다.
돈 없는 형.
친하지 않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돈 없는 형.
그런데 이 그 친한 형님 중에 이제 광주에서 사업을 하시는 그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분은
그분이 때로는 사장님이, 아시는 사장님이 되고, 때로는, 네.
<laughs> 네, 돈꿀 때는 사장님이시죠. 네, 그런데 이제 그분이 아이를 이제 첫 딸을 낳았었는데 영국으로 유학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장님 아이가 너무 어리지 않나요? 그랬더니 네, 교수님 저는요 정치를 시키려고요. 아이를요. 그래서 제가 아, 정치를 시키려고 영국에 보내셨다고요? 그랬더니 처음에는 미국 대통령을 시키고 싶었답니다.
와.
그런데 미국의 이 헌법에는 미국의 연방에서 태어나지 않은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나중에 영주권을 따고 시민권을 딴 아이들은 부통령까지밖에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 대통령은 못 되는 거예요.
대통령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걸 다 알아보셨더라고요.
와.
그래가지고요, 미국 대통령 안 될 바에는 영국 수상을 시키자.
그래서 영국을
네. 해가요, 영국은요, 지지 안 해요. 해가 영국 지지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영국 가봤잖아요. 해가 안 뜨니까 안 져요. 날이 구려가지고 해가 안 뜨니까 해도 안 져요.
계속, 계속 흐리니까.
그런데 이분이 정말 농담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진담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자꾸 저랑 어디 여행을 함께 오해하지 말아 주십시오. 남자분입니다. 여행을 함께 이렇게 딱 갔는데, 교수님, 나이가 40이 넘으면 정치를 하십시오.
형님.
그러는 거예요. 아, 얘 무슨 말입니까? 아, 교수님, 정치를 하면 잘할 겁니다. 뭐 국회의원 하시고요. 나중에 뭐 대통령 해버리십시오. 제가 아, 방송 몇 번 나갔다고 대통령이 되는 건 아닌데.
쉽게 말씀하시네.
그런데 이제 그분은 아, 되게 그 정치에 대한 그게 있어요.
왜 그럴까?
그게 어떤 욕망이든 아니면 선한 의도든. 그리고 이제 저보고 자꾸 정치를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 빼고는 다 저보고 정치하지 말라는.
말라 그러죠. 정치하지 말라 그러죠.
여러분, 제가 정치를 하면 좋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 이유는 뭔가요?
재밌는 얘기를 못 듣는다.
지금 못 듣는다.
또요.
우리나라가 망하잖아요.
<laughs> 우리나라가 망하잖아요. 총은 어디서 사나요?
방탄조끼는 어디서 사나요?
또 어떤 이유 때문에 제가 정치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까?
욕이 난무하는.
<laughs> 가뜩이나 난무하는데.
욕이 난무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건 지금도 난무해요.
더 심해지잖아요.
더 심해지잖아요. 어쨌든 근데 이제 그분 빼고는 다 저보고 정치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는 아직까지는 전혀 정치에 전 생각이 없습니다. 전 정치를 할 소명을 느끼지도 아직은 않습니다. 그런데 남자들이 여러분 봐보세요. 남자들이 돈도 있어 보고 그리고 남자들이 뭐 여러 가지를 해봤어요. 그런 남자들이 최종적으로 하고 싶어하는 게 뭘까요?
정치?
명예, 권력, 정치.
아, 권력.
정치를 되게 하고 싶어합니다. 그게 선한 의도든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는 것이든 사람들은, 특별히 남자들은, 남성성을 띤 사람들은 정치인이 되길 원합니다. 그런데 정치인보다 지금은 많이 없어졌지만 더 권력을 누렸던 건 누굴까요? 그렇죠.
아, 왕.
왕입니다. 왕. 왕. 왕은 다 자기 마음대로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약간 제왕적인 존재였다라는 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 우리 아버지는 약간 왕 같은 분이었다.
아, 우리 집에서 완전 왕이었다.
네. 오, 세 분, 세 분, 세 분, 세 분.
세 분, 네 분. 우리 레이나 선생님 아버지도.
아, 레이나 선생님 아버지도 약간 왕 같은 분이었습니까?
네.
그러면?
경상도 남자의 전형적인, 네, 밥상에서 이렇게 딱 가족이 딱 있으면
그래요?
아무 말도.
먹자. 그럼 다
아, 먹자.
그래야 같이 먹고.
같이 먹는.
아, 그럼 아버지가 식사를 드시기 전에 밥을 먹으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레이나 선생님이 그런 왕 같은 아버지 밑에서 자랐기 때문에 삐뚤어진 거예요. 선생님 아버지도 왕 같으셨습니까? 아, 왕 같으셨어요. 우리 선생님, 모자 쓰신 선생님은 아버지가 왕 같았습니까? 엄마가 그랬습니까? 아빠가. 그리고 옆에 계신 선생님도 아버지가 왕 같으셨어요?
네, 어렸을 때 상당히 왕 같았습니다.
어떠셨어요? 뭐 예를 들어.
그냥 가만히 TV 보시면서 누워서 TV 보시는데 물 하면은 물 갖다 드려야 되고.
아.
<laughs> 네, 좀 그런 식이었습니다.
지금도 그러시나요?
아, 요즘은 조금 더 표현이 부드러워졌습니다. 물 줘.
<laughs> 한 글자 늘어났어.
얘들은 물.
아버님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네, 지금 65이십니다.
70 넘으시면 물 줘요.
더 부드러워요.
요렇게 되면 요렇게.
한 글자씩.
네. 자, 그런데 우리는 그런 아버지들을 많이 본 적이 있어요.
그렇죠.
왕 같은 아버지. 저희는 아버지가 오시기 전에는 저녁을 안 줬습니다, 엄마가. 요즘엔 아이들부터 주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요즘엔 남편이 오든 말든
맞아요. 애들부터 먹을 거 다 챙겨주죠.
애들 막 주고 고기 좋은 부위도 예,
네. 다 먼저 먹이죠.
완전
다 이렇게 중간에 좋은 부위는 이제 아이 주고, 예? 머리 거기 맛있는 데는 엄마가 먹고, 꼬리 영양가 없는 거는 남편을 주나요?
맞아. 다.
어떠나요, 여러분들? 머리는 누가 먹어요? 머리 버린다고요? 머리 버린다고요?
있는 집이야.
저 있는 집. <laughs>
자, 돈 있는 집, 돈 있는 집, 돈 있는 집은 머리를 버린다.
있는 집이야.
그런데 사람들은 정치를 하고 싶어 하거나 왕이 되고 싶어 하는 욕망이나 열망이 있습니다. 특별히 남성성이 강한 모든 인간에게는 왕이 되면 되게 좋을 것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대한민국에 개봉한 영화 중에 하나가 왕과 관련된 영화가 계속 히트를 치고 있죠.
광해. 그러네요.
제목은 뭐죠?
광해.
왕이 된 남자?
광해.
왕의 남자? 어머니 그건 아닙니다.
왕의 남자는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언제적 드라마예요.
어머니 그거는 저 이렇게 줄 타고 이렇게 줄 타다가 이렇게 똥꼬로 이렇게 타고 또 이러는, 어머니 그거 말하시는 것 같아요. 어머니 그거 아닙니다. 어머니 그거 아니에요.
아니, 영화에, 야, 근데 그 장면만 딱 떠오르네요, 진짜로.
네. 네.
진짜.
왕의 남자.
그게 왜 떠오르는 거냐면 똥꼬에 아파. <laughs> 그런 겁니다. 다 원리가 있어요. 아, 이 방송 참 위험한 방송입니다.
그러네요.
이게 경계를 막 왔다 갔다 하는데요. 자, 왕이 된 남자 광해죠. 저는 이제 그 영화를 어떻게 봤냐면요. 이제 강의 중간에 만사형통을 하기 전에요. 시간이 미리 남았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요 옆에 극장이 있어요. 거기에 가서 앞에 일부를 딱 보고 왔는데요. 아, 여러분도 보신 분 계시겠지만 정말 잘 만든 영화 같아요. 그리고 저걸 보면서 정말 나도 배우가 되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어처구니 없다고 콧방귀 끼시는 분은 뭔가요?
왜요? 연기 잘하는데?
와, 정말 지금 이렇게 제가 나도 배우고 싶다고 할 때 이렇게 했어요. 제가 여기 안 넣을 수가 있나요? 자, 그런데 그 영화 보신 분 아시겠지만, 그리고 보지 않으신 분은 전 강력 추천드릴게요.
네.
꼭 보십시오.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영화에서 제일 먼저 사람을 팍 터뜨리는 장면이 어떤 거냐면, 이병헌이 거지와 왕의 역할을 둘 다 하는데 이제 거지 역할, 뭐 이렇게 광대 역할을 하다가 이제 왕으로 잠깐 위장을 하고 왕은 이렇게 어디를 가 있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왕실에 알려지지 않는 것 여러 가지를 보여줘요. 그 중에 하나가 왕은 어떻게 용변을 보느냐 하는 겁니다.
오.
기억나시죠?
네.
왕은 어떻게 용변을 보나요? 여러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비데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비데가 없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일단 이제 용변을 보겠다, 뭘 좀 갖고 와라 그러면 이렇게 요강 같은 걸 갖고 옵니다. 그러면은 왕의 옷 이렇게 치마 같은데 밑으로 이거를 여자 뭐라고 하시죠?
상궁?
그분들을?
무수리?
여자.
궁녀.
궁녀?
궁녀.
궁녀분이 이거를 이렇게 요강 같은 걸 밑으로 넣어요. 그냥 이렇게 보는 앞에서.
어.
근데 이제 그걸 하고 소리가 뿌럭 나면은 궁녀가 뭐라고 하냐면 경화들이 옵니다.
경화들이 옵니다.
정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경화들이 옵니다.
네?
정말?
축하받을 일이구나.
네, 경화들이 옵니다. 그러면 뒤에서 문을 쫙 열면 궁녀 수십 명이 경화들이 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와.
영화 꼭 보세요. 여러분 수준이에요. 경화들이 옵니다. 이렇게 딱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병헌이 이제 막 오지 마, 오지 마 자꾸 막 이런다고요. 오지 말라고. 그런데 이제 그거를 이 왕이 한 거를 이렇게 의사 이렇게 그쪽 파트에서 갖고 가는 거예요.
그렇죠. 의원. 네네.
의금부에서. 맞나요? 의금부?
아니, 의금부 아니죠.
의원.
의관?
의관.
의금부는
의관.
네, 잡아가는, 예.
잡아가는데, 의금부가 아니고 그,
내의원.
내의원?
내의원?
내의원.
네, 의원.
내의원.
자, 모르면 좋게 얘기해주면 되잖아요. 그거 어떻게 다 합니까?
아무튼, 자, 내의원.
자, 내의원에서 이렇게 가지고 가서 그거를 냄새를 맡아봅니다.
가지고 가요? 아.
맛을
그리고 찍어서 맛을 봅니다.
<gasps> 진짜?
그리고는 그 기록을 적습니다.
와.
건강상.
왜냐하면 왕이 이제 건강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체크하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대우를 받는데 저는 그 영화를 그 시점을 보면서 제가 최근에 한 몇 개월 전에 우리 만사형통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되게 안 행복해 보인다는 말을 많이 들었고 제가 봐도 되게 행복하지 않은 시절이 한 6개월 정도 되게 우울하게 갔습니다. 근데 그 영화를 보면서 제가 왜 그랬는지를 또 약간 소름 끼치면서 알겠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보십시오. 왕이 되면 되게 좋을 것 같죠. 막 황금 옷을 입어요. 그 일반 백성들은 못 입는 색깔입니다.
그렇죠.
일반 백성들은 다 무슨 색깔 입죠?
흰색이나
흰색.
흰색, 흰색, 흰색.
색깔 없는 거. 네.
그리고는 어느 계급에 따라서 색깔도 규정 짓습니다.
그렇죠.
니들은 빨간색 못 입는다. 너는 주황색 못 입는다. 너는 땡땡이 못 입는다. 어?
근데 입었다.
어디 땡땡이를 입어?
<laughs>
자기의 계급을 모르고.
땡땡이 입으니까 이렇게 부해 보이는 거야. 이런 땡땡이
이런 땡땡이.
어디서 상투를 들어? 어디서 상투를 들어? 아래 것들이 말이야. 머리는 메이야! 이렇게 다 이렇게 규정을 준다. 규정. 너 색깔 안 돼. 그 색깔 못 입어. 근데 이제 왕은 왕만 입을 수 있는 색깔이 있어요. 예? 막 그 빨간색에다가 노란색 그려진 거.
상투가 진짜.
이게 해병대 패션이거든요. 빨간색에다가 노란색 그려진 거. 왕이 해병대 나왔나봐요. 해병대. 예? 그리고 딱 곤룡포라고 하나요? 곤룡포.
곤룡포.
예, 구룡포, 곤룡포 이런 거 딱 이렇게 왕 이렇게 왕 딱 오바로크, 왕으로 오바로크 딱 신단 말이에요.
구룡포.
오바로크를. 예? 오바로크 알죠? 왕으로 오바로크 빠다다다 신단 말이에요. 예? 나 왕이니까. 나는 왕이야. 나는 왕이야. 그리고는 이제 왕은 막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돈도 많아요. 그런데 거기서 이병헌이 소스라치는 장면이 몇 개가 나와요. 자기가 뭐 이렇게 혼잣말을 하려고 이렇게 딱 하는데 오 이렇게 자기 침상인데 거기 옆에 누가 딱 서 있어요?
4시.
아.
내시 중에서 최고인 분이 그 눈빛 봤죠?
네, 네.
연기 엄청 잘하셔요. 이렇게 딱 이렇게 귀신처럼. 귀신처럼. 여러분 여성분들이 그 화장 지우고 이렇게 그 샤워 앞장 할 때 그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소스랬죠. 오! 항상 지켜보고 있어요. 자고 있는데. 화장실 갈 때도. 그리고 왕이 어디를 갈 때든 항상 따라와요.
다 지켜보.
세 종류가 따라옵니다. 첫 번째, 내시. 내시는 사실 지금 말로 하면 비서실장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시녀들이 따라옵니다. 이렇게 여자분들이 막 이렇게 쫙 따라와서 시녀분들이 하는 게 뭘까요? 예? 그냥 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다. 시녀가 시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 이렇게 서포터즈라고 합시다.
그래, 서포터즈.
서포터즈. 그러니까 훨씬 느낌이 좋네요.
서포터즈?
서포터즈. 이렇게 서포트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명이서 한 명도 아니고. 그 다음에 호위무사.
호위무사.
보디가드가 항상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렇죠.
여성분들, 여러분에게 보디가드 있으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어떤 때가 좋을까요? 남편하고 싸울 때가 좋겠죠.
오.
그러면 이제 보디가드가 이렇게 딱 아작을 내주면 좋거든요. 어떤 때 안 좋을까요?
계속 아니면 남편하고 같이
비밀스러운 일을 하고 싶을 때. 어머니에게 비밀스러운 일은 어떤 일인가요?
어떤 일이에요? 어머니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그걸 얘기하면 비밀이 아닌데.
그냥 조용히 있고 싶을 때.
아, 조용히 있고 싶을 때.
그냥 조용히 야동을 <laughs> 보고 싶을 때, 어머니 조용히 혼자 야동을 보고 싶을 때, 예, 그런 때는 누가 있는 게 싫어요. 근데 저는요, 10년 동안 누가 저를 항상 따라다녔어요.
아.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예? 운동화가 따라다녔다고요? 어머니의 입을 봉하고 싶어요. 자, 저는 이제 실장들이 따라다녔어요. 실장들. 거의 3년씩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근데 오늘 아시겠지만 저 오늘 혼자 왔습니다. 저희 실장님들하고 같이 오지 않았어요.
아, 진짜.
운전도 제가 하고 오고 의상도 다 제가 챙기고, 이제 오종철 선생님 의상은 방송국에서 협찬받습니다. 선생님 그렇죠?
네, 이건, 네, 협찬.
네.
우리,
그리고 이제 근데 이제 저는 이거 제 옷 다 제가 챙겨오는 겁니다.
네. 김창옥 교수님은 다 본인 옷 입으세요.
네.
네.
나중에 패션 사업 하려고요. 쇼핑몰, 쇼핑몰. 여러분 저 장사 좀 될까요? 좋았어요. <laughs> 고객 확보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옷 두 벌을 챙겨와야 돼요.
그렇죠. 두 번 녹화하니까.
네, 두 번 놓고 하니까. 운전 제가 하고 아침에 곤지암 갔다가 이제 집에서 뭐 일 보고 그리고는 이제 이거 옷 다 챙겨서 제가 온 거예요. 왜냐? 제가 알았습니다. 누군가가 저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처음엔 되게 좋았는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저를 따라다니니까요.
네.
저도 모르게 숨이 막히는 거예요.
아,
네.
맞아.
근데 그분들이 저를 괴롭혔나요?
아니죠. 그냥 옆에서 있어준 거예요.
도와줬어요.
도와줬는데.
운전도 해주고 옷도 들어주고 전화도 대신 받아주고 또 그리고 강의료 안 들어온 사람들한테 독촉.
옷도 들어주고, 전화도 대신 독촉 전화도 하고, 협박도 하고,
강의 들을 때랑 나갈 때랑 왜 이렇게 다르냐? 강사님이 마냥 그런 사람은 아니다. 이런 얘기도 대신 해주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숨이 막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유를 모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숨을 쉴 수가 없게. 그게 왕의 남자에서도 보면 그게 나와요.
그러네. 왕의 남자가 아니죠.
왕의 남자가 아니에요.
왕의 남자는
어머니 때문이에요! 옥에 쳐놓으라! 호위무사 어디 갔느냐? 오랑캐를 옥에 쳐놓으라. 다 어머니 때문이에요! 상투를 뜬 것도 같이 쳐놓으라! 왕이 된 남자, 왕이 된 남자, 왕이 된 남자. 거기서 나와요. 여러분 봐보세요. 그러면서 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평생 우리를 저렇게 따라다니는 건 과연 뭘까? 네.
그 사람은 왕위에서 폐위가 되면 더 이상 안 따라다녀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사람들이 사람들을 따라다니는 그 무언가가 있어요. 결혼하면 없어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도 계속 있어요. 네. 그쵸? 외국에 가면 없어질 줄 알았어요.
없어질 줄 알았는데.
근데 외국까지 따라왔어요. 네. 이사를 하면 없어질 줄 알았어요. 명문대학을 가면 나를 그렇게 따라다니던 걔가 없어질 줄 알았는데 걔가 나를 따라오는 거예요.
없어질 줄 알았는데.
결혼을 하면 없어질 줄 알았고 이혼을 하면 없어질 줄 알았는데 결혼을 해도 따라붙고 이혼을 해도 따라붙어요. 돈을 벌면 없어질 줄 알았는데 돈을 벌었는데도 따라붙어요.
따라붙어.
유명해지면 이것들이 나를 귀찮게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유명해졌는데도 그것들이 계속 잠자는 그 순간까지. 인간의 용변을 볼 때는 혼자 보는 게 편한가요? 함께 집단으로 보는 게 편한가요? 네? 혼자 볼 때가 편합니다. 왜냐? 그건 나 혼자만 있고 싶은 순간이 있어요. 사람이 자기 혼자만 있고 싶은 공간이 있어요.
네.
근데 그 공간까지 그놈의 것들이 나를 쫓아와요. 그런데 그것들은 우리를 지켜줬던 겁니다. 외부에서부터 우리를 지켜줬던 그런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자존심, 예를 들면 자기 가면, 예를 들면 그 무엇, 그 무엇. 그것들은 내 상처로부터 외부 세계를 이렇게 외부 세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를 막아줬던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호위무사도 왕을 지켜주는 겁니다. 내시는 왕을 위해서 뭐까지 했나요? 뭐를 버렸나요, 어머니?
쌍꺼풀.
쌍꺼풀을 버렸나요? 쌍꺼풀을 버렸나요? 이야, 이거! 쌍꺼풀이 여러모로 쓰이네요. 어머니, 쌍꺼풀을 버리면 어떻게 소변을 보나요? 자, 남자를 버렸다고요. 왕을 지키기 위해서 남자를 버린 사람이 내시예요.
그렇죠.
그리고 입궁을 했어요. 자, 그리고 누구는 내 변을 먹어주기까지 나의 건강을 지켜주고 챙겨주는 거였어요. 처음엔 그것들이 나를 지켜주는 거였었어요. 이민 생활에서 나를 지켜주는 거였었어요. 열등감 많은 아이가 공부 잘하는 애들 세계로 갔을 때 그 공부 잘하고 잘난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에게서 나를 지켜줬던 거였었어요. 근데 그게 어느 날 3년, 5년, 10년 잠잘 때도 내 옆에 있고 변을 볼 때도 내 옆에 있고 연애를 하려고 할 때도 호위무사와 그네들이 따라다녀요. 그러니까 자기의 그 중전 만나려고 할 때도 갑자기 막 도망을 가서 만난다고요. 여러분, 중전을 만나려고 할 때 남자가 여자하고 둘이 있고 싶은 사이가 있죠. 그렇죠. 어머니들 둘이 있고 싶은 때가 있잖아요. 남편하고 둘이 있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왜냐? 격투를 해야 되니까 둘이 있고 싶다고요. 애들 보는 앞에서 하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근데 그 둘이 있고 싶은 그 은밀한 순간에도 보디가드가 지키고 있어요. 신께 하나님께 기도를 하려고 하는 그 순간, 둘이만 있고 싶어하는 그 순간에도 자기의 옆에 자기의 열등감이 딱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도 거짓말을 하고 하나님께도 진실된 자기 얘기를 못하게 해요. 뭔가가 지키고 있는 게 있어요. 10년 동안. 누구는 50년, 60년 계속. 그래서 그 사람은 왕의 옷을 입었어도 마음이 편치가 않는 거예요. 제 구두는 이 운동화에 비해서 매우 비싼 구두가 있습니다. 이태리 장인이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오.
한 땀.
수고하셔서 만들어주신 것을 매우 비싸게 지불하고 샀습니다. 근데 저는 그 구두의 모양이 상당히 예뻐요. 구두가 이렇게 여자분들도 구두 보면은 이렇게 되게 예쁜 거는 앞에 볼이 보통 어떤가요?
좀 좁아요.
뾰족.
뾰족하죠.
네.
그게 예쁘다고요. 여러분 발목과는 맞지 않아요. 무리라는 걸 알고 계시죠? 그렇지만 예쁘게 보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뾰족한 것에 자기의 발을
넣어야 돼.
끼워 맞추죠.
껴 맞추는 거예요. 네. 저는 그래서 오늘 그 의미를 담아서 저는 이 운동화가 제가 제일 편해하는 운동화입니다. 이거는 한 땀 한 땀 한 게 아니라 공장에서 기계로 찍어낸 겁니다. 근데 저는 이 신발을 요즘에는 제가 되게 편하고 싶은 때는 양복이지만 굳이 그렇게 신뢰가 안 된다면 신기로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오늘은 이제 그 양복에 신발을 신는 거죠. 왜냐? 저는 편해지고 싶거든요. 사람들은 편해지고 싶습니다. 숨을 쉬고 싶습니다. 근데 어느 날 자기가 왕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가 왕의 그 무언가, 자기 마음에 왕이 있다고요. 그래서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계속 뭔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숨을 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좋은 집에 사는데 좋지가 않아요.
아는 거죠.
비싼 음식을 먹었는데 맛이 없어요. 남들이 들으면 알만한 직업을 갖고 있는데 자기는 그리 별로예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야, 네가 뭐 부러운 게 있니? 남편도 뭐 건실하고 돈 잘 벌고 애들도 툭 먹고 다니고 너도 허리 36이고
어쩜 이렇게 적절하게
네가 뭐가 부러워. 그리고 너 영화 왕의 남자도 봤잖아.
왕의 남자.
한 벌 물면 오래 갑니다, 제가. 그러니까 이제 남들은 내 속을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 근데 이제 여기서 최악의 문제는 이거예요. 자기 스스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 내가 복에 겨워서 이러는 걸 거야. 뭐 아무 문제 없이 다 잘 돌아가고 있는데 내가 왜 이렇게 허무해할까? 어렵게 힘들게 사는 사람 생각해봐야지. 그리고는 이제 자기의 그것을 탁 봉해버린 거예요. 근데 이게 없어지지 않아요. 어느 날 갑자기
또 불쑥 튀어나와.
팡 하고 터지는 거죠.
맞아.
저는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잠자리에까지, 여러분이 데이트를 할 때까지, 그리고 여러분이 용변을 볼 때 나의 그 은밀하고도 나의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은 그 상황까지 옆에서 우리를 지켜주는 것인 것처럼 계속 서 있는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들이 처음엔 우리를 지켜줬겠죠. 처음엔 우리를 도와줬을 겁니다. 그렇지만 어느 날은 그것에서부터 떠나는 것이 아주 지혜로운 방법일 겁니다. 왜냐? 그러면 왕의 옷을 입어도 더 이상 왕이 아니에요. 그러면 왕이 맛있는 걸 먹어도 더 이상 맛있지가 않아요. 겉에 타이틀은 너무 좋은데 속은 상하고 있어요. 그러면 겉으로 자기를 위로하죠. 좋은 차를 사준다든지 보통 사람은 쓸 수 없는 그런 무언가를 막 이렇게 사주는 거예요.
맞아.
막 프랑스 화장품 이런 거.
비싼 거.
아니면 막 옷 같은 거 너무 좋은 거 막.
그러니까.
아니면 해외여행을 막 가는 거예요. 르완다 같은 데로 막 가는 거야.
르완다. 야, 그건 갈 수도 없. 르완다. 많이 알아요.
나 르완다 갔다 온 여자야. 왜 이래? 그리고는 이제 자기의 마음에 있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그냥 그걸로 이렇게 덮어버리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나온 노래가 이거죠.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어른들은 몰라요.
무엇을 생각하는지.
가사가 이겁니다. 장난감만 사주면 그만인가요? 예쁜 옷만 입혀주면 그만인가요? 땡땡이.
다시 땡땡이로 왔네요. 왕의 남자에서.
상투만 틀어주면 그만인가요? 염색만 시켜주면 그만인가요?
자, 집중 폭격.
그리고는 이제 자기가 나 이게 좋은 장난감 사줬고 예쁜 옷 입혀줬으니까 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그러고 자기가 자기 영혼에게 그러는 겁니다. 아주 나쁜 현상이죠. 그렇지만 그보다 더 나쁜 부모도 있습니다. 예쁜 옷도 안 입혀주고 좋은 장난감도 안 사주면서 아이가 원하는 것도
안 해주고.
몰라주고.
뭔지도 모르는 그런 부모고 그런 개인입니다.
모르고.
그리고는 그냥 왕의 깍대기를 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힘들게 하는, 처음엔 여러분을 지켜줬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를 평생 따라다녀서 나의 숨을 못 쉬게 하고 겉은 멀쩡한데 내 속을 골케 하는 것은 무엇인지를 얘기해 주신다면 그것들을 떨쳐버릴 수 있는 조그마한 방법들을 소개하겠습니다. Coming soon 기대하십시오.
오.
오.